안녕하세요. 퓨리온 에이아이입니다. 요즘 AI 영상 툴 어디까지 발전했을까요? 이제 영상도 음악도 배우 연기까지 에이아이가 다 합니다. 프롬프트 하나로 영상 하나가 통째로 나와요. 구글 DeepMind의 Veo three 어떤 기술이 담겼는지 구글 딥마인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볼게요. 먼저 참조 기반 영상 섹션은 장면, 인물, 사물의 스타일을 Veo가 그대로 반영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용자가 제공한 이미지나 영상의 스타일을 분석하여 그 스타일을 전체 영상에 일관되게 적용해주는 기능으로 덕분에 캐릭터 외형이나 배경 분위기를 유지한 채 자연스러운 영상 제작이 가능합니다. 스타일 일치 기능은 사용자가 제공한 이미지의 시각적 스타일을 그대로 반영해 영상을 생성할 수 있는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유화 스타일 이미지를 넣으면 전체 영상이 유화 느낌으로 표현되고 영화 분위기의 이미지라면 시네마틱하게 연출됩니다. 다음으로 스타일 참조 기능을 살펴볼게요. 원하는 이미지 스타일을 넣으면 Veo가 그 분위기 그대로 영상으로 만듭니다. 영상 내 여러 장면에서도 같은 캐릭터가 동일한 외형과 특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참조 이미지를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 즉 참조 이미지만 넣으면 장면이 바뀌어도 동일한 캐릭터가 그대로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Veo three의 Camera Controls 기능은 사용자가 영상 속 카메라의 움직임인 framing, 줌, tracking 등을 정밀하게 지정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카메라 moving까지 제어 가능하며 줌, 이동, 앵글 전환까지 영상 속 카메라 연출을 세밀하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Veo three의 First and Last Frame 기능은 사용자가 영상의 시작과 끝 장면 프레임을 이미지로 지정하면 그 사이를 에이아이가 자연스럽게 애니메이션 형태로 생성해주는 매우 시네마틱한 기능입니다. 즉 시작과 끝 이미지만 주면 영상 경계 바깥까지 자연스럽게 확장이 가능합니다. Veo three의 Outpainting 기능은 기존 프레임 영상 범위 바깥으로 장면을 자연스럽게 확장시켜주는 고급 기능으로서 영상의 해상도나 비율에 맞게 자연스러운 여백을 생성해줍니다. Veo three의 Add Object 기능은 에이아이가 영상 속에 새로운 물체나 캐릭터를 자연스럽게 삽입해주는 기능입니다. 단순 삽입이 아니라 크기, 그림자, 상호작용까지 계산해서 현실감 있게 표현하는 점이 핵심이에요. 영상에 object를 추가할 수 있고 새로운 물체나 캐릭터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리무브 오브젝트 기능은 영상에서 불필요한 요소를 자연스럽게 제거하면서도 그 주변의 구도, 조명, 그림자까지 자동으로 보정해 자연스러운 결과를 만들어주는 고급 기능입니다.
Object를 지운 자리에 주변 배경과 어울리는 장면을 자동으로 복원해줍니다. 다음 캐릭터 컨트롤 기능은 Veo three의 핵심 기능 중 하나인 사용자의 얼굴과 몸, 목소리의 움직임으로 캐릭터를 애니메이션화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딥페이크 수준이 아니라 실제 모션 캡처 없이 캐릭터의 생명을 불어넣는 강력한 기능입니다. 마지막 Veo three의 기능 중 하나인 모션 마스터 기능은 사용자가 object의 이동 경로를 직접 설정하면 Veo가 그 경로를 따라 생동감 있는 움직임을 자동 생성해주는 기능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Veo three는 현재 한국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미국 내 구글 AI Ultra 요금제 또는 Vertex AI 플랫폼을 통해서만 제공되고 있어요. 글로벌 출시가 되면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Veo three가 만든 실제 AI 영상, 장면별로 직접 분석해드립니다. Sailor and the Sea. 노인의 감정, 바람소리, 파도 소리까지 다 살아있어요. Duck Interrogation. 카메라 구도, 조명, 배우 표정 다 에이아이가 만든 겁니다. Dialogue. 입술 싱크, 말하는 타이밍, 배경 소음까지 완벽. 오프로드 랠리. 이건 드론 카메라로 찍은 줄 알았네요. 진짜는 프롬프트 한 줄입니다. Veo three는 프롬프트 기반 고해상도 영상을 생성하는데요. 립싱크, 감정, 카메라 이동, 음향 효과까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모든 오디오가 에이아이로 직접 합성되며 물리 기반 world model로 현실성 이해 능력까지 탑재하였습니다. 이 기술로 유튜브 쇼츠 채널 자동화와 밈, 랩 생성, 단편극 생성과 브랜드 광고 영상 대행이 가능합니다. 제품과 스토리만 입력하면 완성. 영상 콘텐츠 제작이 이제 타이핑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곧 에이아이와 협업해서 콘텐츠를 만들게 될 거예요. 퓨리온 에이아이와 함께면 그 흐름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AI 영상 툴 실전 활용법도 차차 소개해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